에코프로가 FTSE All World에 편입이 됩니다. 세계 지수이고요. 지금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시면 에코프로 FTSE 딱 검색해보시면 나오는 자료가 대부분 다 6월 거예요. 6월 달에 발표됐었던 거는 FTSE ET 지수입니다. 뭐 아마 이런 식으로 기사가 지금도 많이 떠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거는 전 세계에서 환경사업 부문을 담당하고 있는 기업들을 모아둔 지수이고요. 이 당시에 5월 말에 이미 편입 결정이 되었었고 6월 중순부터 편입 효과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번 건은 에코프로 FTSE All World Index에 편입이 된 거고요. 해당 자료는 러셀 홈페이지에 가야 있습니다. 회원가입하고 인증을 하고 코드를 입력해야지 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좀 번거로우니까 제가 일단 회원가입을 했고요. 8월 18일 날 이미 결정이 되어서 나와 있고 9월 15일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세계 지수인데 그 안에서 태평양 서부 연안 지역에 있는 국가들을 대상으로 만들어 놓은 지수입니다. 그래서 자료는 총 3개가 제공이 되는데 첫 번째 거는 우리가 볼 거고요. 두 번째 거가 중국, 세 번째 거가 일본 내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거는 태평양 서부 연안 지역에 있는 국가들 중에서 중국과 일본을 제외한 국가들 리스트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인도네시아, 인도, 말레이시아, 호주 등등의 국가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이 포함되는 거고요. 이게 8월 18일부터 나오긴 했는데 오늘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약 12일 후에 효력이 발생하기 시작하는 것도 있는데 9월 1일 금요일까지 변경이 될 수 있었습니다. 변경 대상이 될 수 있었다. 9월 1일까지. 그래서 내일 9월 4일까지 추가적인 변경사항이 없다는 게 확정이 되면 이번 인덱스 발표는 확정으로 끝난다. 최종본이다. 그래서 오늘이 지나서 내일이 되면 이 자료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편입되고 퇴출되는 기업들은 확정됩니다. 자료는 엑셀 파일로 받아볼 수 있어요. 엑셀 파일 보면 large cap부터 small cap까지 쭉 나와 있는데 다른 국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mid cap에서 large cap으로 넘어가는 기업들과 새로 추가되는 기업들이 있었는데 흔치 않게 에코프로는 small cap에서 large cap으로 건너뛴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여기 FTSE All World Index 내에서도 태평양 서부 연안 지역 대형주에 편입이 된 게 에코프로라는 점이 확인이 되고요. 해당 자료는 내일 확정이 나올 겁니다. 뭐 아래 내용들은 뭐 궁금하시면 보셔도 되는데 large cap 다음에 mid cap이 있고요. 그 다음에 small cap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최근 꽤나 핫했었던 루닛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등등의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비록 대형주 목록엔 들어가지 못했지만 루닛이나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뭐 등등의 TCC 스틸과 같은 기업들도 나중에 지금은 small cap이지만 mid cap, large cap으로 격상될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은 이 정도로 보면 충분할 것 같고요. FTSE에 대한 아주 간단한 설명만 좀 드리면, 최근 가장 핫한 이슈가 되고 있는 MSCI 편입, MSCI 더불어서 FTSE는 전세계 지수 중에서 양대 산맥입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랑 런던 증권거래소가 개발한 주가지수 개발 관리를 하고 이걸 분기마다 반기마다 연간마다 공개를 하는데 별도의 자문 및 투자 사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FTSE에 포함되는 국가들은 우수한 국가다라고 평가받기도 하고 여기에 포함되는 종목들, 회사들은 좋은 기업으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MSCI에 포함돼도 그렇고 FTSE에 포함돼도 그렇고 더 많은 패시브 자금들이 유입될 수 있는 환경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당장 기대하고 있는 거는 편입되면 패시브 자금 얼만큼 들어온다 이런 걸 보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전세계 유명한 펀드들과 ETF들이 FTSE와 MSCI를 추종합니다. 그래서 현재 FTSE를 추종하고 있는 펀드의 규모를 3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3,952조 원 정도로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이거 플러스 알파로 더 될 수 있습니다. 오늘 공유드린 내용은 에코프로가 FTSE All World Index에 포함되었다는 내용도 있는데, 사실 한 가지 TMI를 말씀드리면 MSCI에서는 우리나라를 신흥국 시장으로 평가를 합니다. 이제 좀 치고 올라오는 국가로 평가를 하는데 FTSE에서는 우리나라를 선진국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금요일까지 변경사항이 있었다면 나와 있는 자료가 변경될 수 있었으나 금요일까지 변경사항이 없었고 오늘이 지나서 9월 4일 내일이 되면 해당 자료는 확정이 되어서 공개가 됩니다. 현재 인터넷에 아무리 검색을 해봐도 언론사 측에서 이걸 공식적으로 다루고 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재료를 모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공유해 주시면서 서로 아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